뭐냐면 subject 하면은 아래에 있는 감옥이라든가 주제, 복종, 속하다, 백성, 피실험자 이런 뜻이 있는데 subway가 지하철 아래로 가는 거죠. Train은 위로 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urban이 도심인데 suburban이란 말이 있죠. 그러면 도심 아래에 있는 거니까 교외 지역이 되죠. 교회 말고 교외 지역이 되는 거예요. 근데 sub가 아래인데 ject가 던지다예요. 그러니까 아래 백성들한테 먹이를 던져주는 거예요. 임금이, 임금이 옛날에 임금이 그 음식을 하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subject가 백성이란 말이 된 거예요. 옛날부터. 그래서 어, 아이들 책에 보면 subject가 나와요. 아이들 영어 책에 보면요. Subject가 백성이라는 뜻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은데, 어, 그러니까 백성들은 어, 이 군중의 심리에 쉽게 이렇게 어, 영향을 받잖아요. 그래서 be subject to가 쉽게 뭐뭐 하다는 뜻이 돼요. 예. 쉽게 휩쓸리, 휩쓸리잖아요. 그래서 sub가 그런 뜻이 있습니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뭐냐면 you and I are subject to blues now and then. 가끔씩 우울할 때가 있다. 우울해지기 쉽다는 뜻이에요. 너와 나는 가끔씩 우울해지기 쉽다. 너와 나는 가끔씩 우울해지기 쉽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 중에 The T V programs are subject to change without notice.